하디아의 하루 후방 후방 휴방편. 으 추워. <laughs> 아, 해 지고 있는 거야? 어, 추우니까 <laughs> 휴방이야. 아, 저 어제 진짜 아닌데요? 어, 나 어제 나 어제 추워서 휴방한 거 아닌데. 나 어제 음, 나 어제 회의했는데. 어제 회의했는데요. 추워서 휴방이라니. <laughs> 아니라니까. 아니, 아니라니까요. 아니, 추워서 휴방을 하면은 그건 조금 심각디 아닌가? 근데 오늘 좀 춥긴 했어. 일어났는데 요즘 너무 추워요. 대박 추워 요즘. 진짜 대박 추워요 여러분들. 다들 감기 조심해야 돼. 지금도 춥다고요? 맞아. 왕 추워. 응. 극세사 이불 꺼냈다고? 난 이불 안에 그 극세사 이불 덮고 이제 추, 약간 겨울날에 밖에 있다가 이불 안에 쏙 들어갈 때 그 기분이 좋아. 뭔가 갑자기 <clears throat> 보들보들하고 뭔가 행복하잖아요? 보일러 쏙, 보일러 틀어놓고 극세사 이불에 쏙 해서 이제 몸을 녹일 때 아주 아주 좋습니다. 밖 안 나간다고?
쏙쏙? 아이.
맞아요. 밖에 나가는 건 싫은데 전기장판 딱 뜨뜻하게 해가지고 이불 덮고 아주 아주 good이다. 이불 못 쓰냐고. <laughs> 이불? <laughs> 헬로키티, 헬로키티 이불이요. <laughs> 아, 바꿔야 되는데 <laughs> 아직도 못 바꿨어. 농담이 아니라 정상적인 인간이라니야! <laughs> 아니라니까! 아니에요! 아니, 나! <laughs> 아니, 침대에서, 아니야. 나 요즘 일어나면은 거의 바로 한 삼십 분 뒤에는, 삼십 분? 삼십 분 뒤에는 책상 앞에 앉아요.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아니, 아니에요.